부모가 쓴 이 각서, 자녀에겐 무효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습니까? 내가 성인이 되어서 태어나 한 번도 제대로 본 적 없는 아버지를 상대로 제가 살아온 가 주세요라고 소송을 거는 상황. 참 영화 같은 이야기 같죠? 그런데 이건 우리 주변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특히 오늘 다룰 주제는 바로 이 양육비 포기 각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헤어지는 마당에 이걸로 끝내자며 쓴 이 각서 한 장. 과연 이십 년이 지나 성인이 된 자녀의 권리까지 막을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 답을 속 시원하게 아시게 될 겁니다. 이십 년 만에 아버지를 고소한 아들. 때는 천구백구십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유능한 감정평가사였던 한 남성. 그는 직장 동료였던 여성과 사랑에 빠졌고 결국 이천일 년에 아들이 태어납니다. 문제는 이 남성에게는 버젓이 아내와 가정이 있었다는 것이죠. 불편한 관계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은 아이가 태어난 지 몇 달 만에 헤어지기로 합니다. 이때 남자는 여자에게 합의금을 주면서 약속을 받아냅니다. 앞으로 아이 양육비든 뭐든 어떤 돈도 요구하지 않겠다. 여자는 눈물을 머금고 이 조건에 합의하고 각서에 도장을 찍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아들은 어느덧 스무 살이 훌쩍 넘은 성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출생에 얽힌 비밀과 아버지의 존재를 알게 되었죠. 청년은 큰 결심을 합니다. 바로 아버지를 상대로 소송을 거는 것이었죠. 첫째, 법적으로 아버지와 아들 관계임을 확인하는 인지청구. 그리고 둘째, 자신이 성인이 되기까지 제대로 받지 못한 과거 양육비 청구였습니다. 당연히 아버지는 펄쩍 뛰었습니다. 이십 년 전에 내 어머니랑 다 끝낸 얘기다. 돈까지 다 줬고 다시는 돈 얘기 안 하기로 각서까지 썼는데 이제 와서 무슨 소리냐. 자, 시청자 여러분. 어머니가 쓴 이 양육비 포기 각서. 과연 법적으로 효력이 있는 걸까요? 자녀의 권리와 부모의 약속. 바로 이 지점이 이 사건의 가장 뜨거운 핵심 쟁점이었습니다. 부모가 멋대로 한 약속이 자녀의 인생에 대한 권리까지 소멸시킬 수 있느냐의 문제. 우리 법원은 이 문제에 대해 아주 확고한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자녀의 양육받을 권리는 부모라 할지라도 함부로 처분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볼까요? 아이의 권리는 아이의 것이지 엄마나 아빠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엄마가 포기할 수 있는 건 엄마가 아빠에게 양육비를 청구할 권리이지 아이가 아빠에게 부양을 요구할 권리 그 자체가 아니라는 거죠. 이건 하늘이 내려준 권리, 거의 천부인권에 가깝다고 보는 겁니다.
여기에 아주 중요한 법 조항이 하나 더 힘을 보탭니다. 민법 제팔백육십 조 인지의 소급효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법원에서 이 사람이 당신 아버지 맞습니다 라고 땅땅땅 판결을 내리는 순간 그 법적 효력은 판결이 난 그날부터가 아니라 아이가 세상에 태어난 바로 그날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청년의 아버지는 법원 판결이 난 이천이십 년대부터 아버지가 된 게 아니라 아들이 태어난 이천일 년부터 쭉 법적인 아버지였고 그때부터 아들을 부양할 의무가 있었다는 거죠. 대법원의 최종 판단은? 이러한 법리를 바탕으로 법원은 어떤 판결을 내렸을까요? 네, 여러분이 예상하신 그대로입니다. 일 심, 이 심, 그리고 대법원까지 모두 아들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어머니가 양육비 포기 의사를 표시했더라도 이는 자녀 고유의 부양료 청구권 행사를 막을 수 없다. 아버지는 아들이 미성년자였던 기간 동안의 과거 부양료를 지급할 의무가 있다. 이렇게 판시하면서 법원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지급해야 할 과거 양육비 액수를 무려 칠천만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이십 년 전에 포기각서 한 장이 자녀의 생존권과 복리라는 대원칙 앞에서 힘을 잃는 순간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 변호사들이 실무에서 과거 양육비 소송을 진행할 때 가장 핵심적으로 주장하는 전략입니다. 부모의 합의 내용을 따지는 게 아니라 자녀의 고유한 권리와 부양 의무가 시작되는 시점, 즉 출생시를 집요하게 파고들어 의뢰인의 정당한 권리를 찾아내는 것이죠. 당신의 권리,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소개해드린 이 판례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법은 차갑고 냉정해 보이지만 이처럼 사회적 약자, 특히 스스로를 보호할 힘이 없는 자녀의 편에 서 있을 때 가장 뜨거운 정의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비슷한 상황으로 인해 혼자 가슴앓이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부모님의 어쩔 수 없었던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과 권리를 발목 잡게 둘 수는 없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댓글이나 아래 더보기란의 정보를 통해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유용한 법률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